안녕하세요. 술고픈 수요일 저랑 맥주 한잔 하실래요? 오늘 제가 먹고 싶은 세계 맥주를 추천해드립니다. 기준은 없어요. <laughs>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거 추천해드릴 거예요. 어, 저와 함께 맥주 따라 세계여행 떠나봐요. 안녕! 네, 오늘 소개해드릴 맥주는요, 바로 호가든인데요. 이 호가든의 나라는 벨기에라고 합니다. 저와 함께 벨기에로 떠나보실까요? <laughs> 네, 벨기에의 날씨 먼저 알아보고 오겠습니다. 어, 수도인 브뤼셀은요, 현재 십구 도로 매우 쾌적한 하늘을 보이고 있고요. 구름이 조금 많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번 주 내내 이십 도 안팎의 아주 쾌적한 날씨를 보일 것 같습니다. 벨기에는요, 사월에서 유월, 또 구월에서 시월이 어, 되게 쾌적하고 여행하기 좋은 날씨라고 해요. 그런데 한 달에 일주일 이상 비가 오기 때문에 우산은 꼭 챙기셔야 하고요. 그리고 우리나라의 봄, 가을 날씨랑 비슷하다고 하니까 얇은 겉옷 같은 거 챙겨가시면 여행할 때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시 호가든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? <laughs> 네, 제가 이 바구니를 가져왔어요. 여기에 이제 짠! 호가든이랑 이 잔을 가져왔거든요. 이렇게 가져왔는데 어, 이게 바로 호가든인데 너무너무 익숙한 맥주죠. 저는 이게 맥주를 잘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호가든에 대해서는 한 번쯤 들어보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래서 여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접하기 쉽고 맛도 그렇게 막 맥주 향이 강하지 않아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, 사실 저는 이런 캔 맥주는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신가요? 따자마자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먹어야 그게 제일 맛있잖아요. 그쵸? <laughs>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이걸 따서 한 모금 마셔보고 그런 다음에 이 컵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잔이 안 보이죠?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? <laughs> 자, 아, 소리 들리셔? 아, 저는 <laughs> 저는 어, 맛있어요. 호가든 맛있는데 음, 달달하고 어, 진짜 부드러운 맛이 저는 이 호가든의 가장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, 이 잔을, 잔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이렇게 써있는 거 보이시나요? 민정? 제 이름 써있는 거? <laughs> 제가 이 잔을 어떻게 구하게 됐냐면, 사실 이 맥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잔 욕심도 진짜 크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 잔 욕심이 굉장히 컸는데 제가 어느 날 연남동에 갔거든요. 근데 이게 제주, 제주 비어 컴퍼니에서 나온 잔이에요. 근데 거기서 이제 팝업 스토어를 하는데 어, 선착순으로 줄을 서면 이 잔에다가 이름을 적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거 맥주 잔 이거 욕심 나니까 <laughs> 제가 줄 서가지고 이렇게 받아온 잔인데 특별한 의미가 있는 이 잔으로 앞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볼 때마다 이 잔을 <laughs> 어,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호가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제가 따라봤는데 너무 예쁘죠? 이 제주 한 잔, 전 이 글씨가 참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어, 이 보통 맥주들은 제가 생각하기엔 좀 탁하고 짙은 노란색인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좀 뭔가 탄산이 팍팍 튈 것 같은 막 거품 많고 그런 색인데 호가든은 색깔부터 되게 부드러워 보이지 않나요? 연한 노랑, 또 약간 불투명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음. 보통 첫 회에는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맥주를 소개하기 마련인데 저는 호가든을 사실 이 맹맹함 때문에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그런데 왜 이 맥주를 제일 처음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들고 왔냐면요. 이제부터 저랑 계속 같이 맥주 마실 거잖아요. 그런데 어, 저는 맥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 이 방송을 보셨으면 좋겠거든요. 별로 맥주 안 좋아하는 친구들도 이 호가든을 마시면 어? 약간 맛있다, 되게 음료수 같다 이런 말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한번 드셔보시고 어? 이거 괜찮네? 어, 얘 좀 <laughs> 어, 막 믿을만한데? 이런 생각이 드시면 앞으로 제가 좋아하는 정말 쓰고 진한 그런 맥주까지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맨 처음에는 가장 접하기 쉬운 호가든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호가든이 벨기에의 맥주잖아요. 그런데 천사백사십오 년에 처음 벨기에의 호가든 지역의 양조장에서 만들어졌다고 해요. 그러니까 저는 이 호가든이 벨기에 맥주인 건 알았는데 호가든이라는 지역이 있는 건 처음 알았거든요. 여러분도 <laughs> 처음 아셨죠? <laughs> 그래서 만약에 벨기에 여행 가실 기회가 된다면 이 호가든 지역 꼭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 와플 가게가 진짜 많다고 해요, 벨기에에. 그래서 제가 거길 못 가봐가지고 하, 그게 너무 아쉬운데 이 벨기에 광장에서 와플 한 손에 들고 이 호가든 한 손에 이렇게 딱 들고 광장에 앉아가지고 그 여유, 여유로운 모습, 여기 막 연인들 지나가고. <laughs> 아, 그리고 벨기에의 대표적인 어, 초콜릿 브랜드 혹시 아시나요? 고디바. 벨기에가 고디바의 나라잖아요. 그래서 벨기에 이제 여행을 가신다면 호가든에 가셔서, 가셔서 이야기 보따리 하나 가득 채워오시고 또 고디바 초콜릿으로 선물 보따리 가득 채워오시면 참 뜻깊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은요, 이 호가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저와 호가든 한 잔 하실래요? Shall we beer? 안녕!